할렐루야. 오늘은 갈라디아서 3장의 말씀을 함께 살펴보겠습니다. 오늘 영상의 제목은 예수님으로 옷 입고 살라입니다. 여러분, 우리는 하나님의 일방적이고 값없는 은혜의 복음보다 율법에 더 익숙하고 심지어는 좋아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이 말이 무슨 뜻인가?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세요. 우리는 어렸을 적부터 잘하면 보상받고 못하면 벌받는 삶을 살아왔습니다. 저도 학교 다닐 때 늘 들었던 것이 공부 잘하면 좋은 학생, 공부 못하면 나쁜 학생이었어요. 지금 생각해보면 그게 왜 좋은 학생인지는 모르겠지만 우리는 잘하면 보상, 못하면 벌, 늘 이런 기준으로 학교나 가정이나 살아왔습니다. 이게 편하고 익숙합니다. 그러니까 누가 내가 무엇을 잘못했는데 그런 나에게 오히려 상을 준다. 이게 은혜이거든요. 이 은혜가 와닿지가 않는 겁니다. 도무지 익숙하지가 않으니까 말입니다. 이건 성도의 삶에도 마찬가지입니다. 많은 성도들이 나는 죽고 이제는 예수님으로 살라, 예수님을 바라보고 그분과 동행하라. 이거는 이 자체가 은혜거든요. 그런데 이렇게 말하는 것을 매우 모호하게 생각합니다. 그래서 도대체 뭐 어떻게 하라는 겁니까? 이렇게 묻습니다. 대신에 금식을 3일 하라, 기도 30분씩 매일 해라, 이렇게 구체적인 지침을 주는 것을 더욱 선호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왜냐하면 분명하게 율법을 제시하는 것이 눈에 보이기도 하고 손에 잡히기도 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갈라디아 교회에 그와 같은 현상이 벌어진 겁니다. 바울이 은혜의 복음을 전하고 교회가 세워졌는데 거짓 교사들이 들어오자 성도들이 거짓말처럼 은혜의 복음을 속히 떠나 덜컥 율법도 지켜야 구원을 얻는다는 가르침을 받아들인 겁니다. 바울은 이 일에 갈라디아서 3장에서 매우 강한 어조로 성도들을 책망합니다. 1절에 보면 어리석도다 갈라디아 사람들아. 바울은 갈라디아 교인들에게 그러면서 본문에 보니까 묻는 겁니다. 여러분들이 성령님을 받을 때 율법을 행함으로 받은 겁니까? 아니면 복음을 듣고 믿음으로 받은 겁니까? 우리가 구원받은 것은 율법 오직 은혜의 복음을 믿음으로 받은 것인데 왜 여러분은 다시 율법에 따라 하나님께 인정받냐 아니냐 이렇게 판단받는 삶으로 돌아가려는 것입니까? 그러다가 맨 마지막에 묻기를 성령으로 시작하였다가 육체로 마치려 하는 것입니까? 이렇게 바울은 묻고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잘 알아야 합니다. 복음은 우리가 하나님께 조건 없이 인정받았다고 알려줍니다. 우리가 원수일 때 하나님은 자신의 외아들을 내어주셔서 우리를 사랑하셨습니다.
우리 성도는 이 은혜의 복음을 알고 맛보고 누리면서, 다른 말로는 이해할 수 없는 이 하나님의 끝없는 사랑에 내 온 마음이 녹고 녹으면서 삶이 바뀌게 되는 것입니다. 어떻게 바뀌는가? 이제는 하나님을 기뻐하시는 뜻을 행하고 싶어져요. 즉 성경에 담긴 하나님의 규례인 율법을 이제는 마음을 다해 따르고 싶어집니다. 제가 한 가지 예를 드릴게요. 우리가 어릴 때 아직 철이 없을 적에 부모님의 사랑을 잘 모르지요. 그래서 어느 정도 머리가 크면 말씀하시는 것마다 왜 그래야 해요? 저 좀 가만 놔두세요. 이러면서 대꾸를 하는 때가 옵니다. 그러면서도 부모님의 말씀에는 꺼이꺼이 순종은 합니다. 왜냐하면 안 따르면 혼나니까, 밥도 안 주시기도 하니까. 이것이 꼭 율법적인 생활의 모습입니다. 부모님의 말씀인 율법을 지키기는 하는데 기쁨으로 지키거나 마음을 다해 지키는 건 아니에요. 그런데 그렇게 철없던 우리가 철이 들 때가 오지요. 근데 여기서 철이 든다는 건 무슨 말입니까? 부모님의 사랑을 깨닫고 깊이 알게 되는 거예요. 나도 나이가 들면서 결혼하고 아이들 낳아 키워보니까, 아, 우리 부모님이 나를 이렇게 사랑하셨구나. 그때 부모님이 이런 심정이셨겠구나. 이렇게 우리의 마음에 부모님의 사랑이 그렇게 절절히 마음에 와닿을 때가 있지요. 철드는 거지요. 그 사랑의 마음이 녹습니다. 그러면서 우리 안에 부모님에 대한 전혀 다른 감정이 일어나요. 부모님을 그저 기쁘게 해드리고 싶고 부모님의 말씀에 귀가 기울여지고, 이게 이런 변화가 복음을 만난 성도들에게 일어나는 일이에요. 우리는 하나님 아버지의 사랑에 감동합니다. 죄인인 나를 하나님이 사랑하셔요. 만왕의 왕님께서 또 나를 끝까지 붙들고 포기하지 않으세요. 이 복음이 경험되어지고 또 매번 이 복음으로 내가 다시 일어나고 내 마음의 자리를 잡으니까 그 다음부터는 내 마음에 하나님의 말씀을 지키고 싶어지는 겁니다. 이전에는 율법을 지키면 하나님이 복 주시고 안 지키면 벌 주실 거야. 이런 상벌 때문에 율법을 지켰습니다. 두려워서 지켰습니다. 그런데 복음을 알고 났더니 이제는 그렇지가 않아요. 그저 나를 사랑하시는 하나님, 그 사랑의 마음이 녹아져서 이제는 그분의 말씀 그 자체가 소중해요. 율법을 지키는 것 자체가 좋아요. 왜냐하면 하나님의 말씀이니까요. 그러니까 갈라디아서를 읽으면서 우리가 복음과 이 율법의 관계를 잘 알아야 합니다. 복음은 우리로 하여금 하나님의 말씀, 즉 율법을 버리는 삶이 아니라 이루는 삶을 살게 하시는 겁니다. 여기서 우리가 놓치지 말아야 할 중요한 것이 복음과 율법의 순서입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신다. 이 복음이 먼저이고 이 복음을 만난 자는 율법을 지키는 삶을 살게 되는 겁니다. 율법이 복음의 결과인 겁니다. 이 순서가 바뀌면 안 돼요. 지금 거짓 교사들은 이 순서가 바뀐 겁니다. 율법을 지키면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실 거야. 아무래도 더 열심히 신앙생활하는 그 장로님 하나님께 복도 받잖아. 이것은 순서가 바뀐 생각이에요. 율법을 지켜야 하나님이 더 사랑하신다? 아닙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사랑을 받았으니까 율법을 기쁨으로 지키게 되는 겁니다. 이 순서가 바뀌어버리면, 율법을 지키는 것으로 인하여 판단하기 시작하면 여기서부터 무서운 비교의식과 정죄가 일어나는 겁니다. 바울은 갈라디아서를 통해서 이 말씀을 하시는 거예요. 거짓 교사들, 너희들이 말하는 율법을 지키는 것 중요하지. 그러나 그것은 구원의 조건이 아니야. 구원의 결과야. 이게 갈라디아서의 아주 중요한 핵심 키워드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율법은 중요한 기능이 있습니다. 그것이요, 우리를 죽음과 저주의 자리로 내몰아가는 기능이 있습니다. 그 누구도 율법의 모든 항목을 항상 완벽하게 충족시킬 자가 없습니다. 이것이 율법 앞에서 우리가 깨닫게 되는 겁니다. 내가 율법 앞에 서봤더니 죽을 죄인이네. 즉 율법은 우리를 죄 아래 두어 절망하는 자리로 이끄는 기능이 있습니다. 그리고 그래서 결국은 이 율법은 우리로 하여금 구원자를 갈망하는 데까지도 나아가게 합니다. 아, 내 능력으로는 구원받을 수가 도무지 없구나. 그러면 이제 내게는 내 안이 아니라 외부로부터 주어지는 구원이 필요하다. 메시아, 즉 구원자가 필요하다. 이렇게 율법은 우리로 하여금 메시아이신 그리스도께로 인도하는 초등교사의 역할을 한다고 오늘 본문에 기록되어 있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여기서 다시 한번 우리가 받은 놀라운 복음을 한번 정리해 보실까요? 우리는 율법을 알되 하나도 지키지 못하는 저주를 받았습니다. 그런데 이 저주를 담당하신 분이 계십니다. 그분이 바로 예수 그리스도이십니다. 예수님은 나무에 달린 자는 저주를 받은 자라는 신명기 21장 23절 말씀처럼 십자가라는 나무에 달리셔서, 즉 우리가 받은 죄와 율법의 저주를 대신 받아내시고 그것을 처리하셨습니다. 이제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은혜를 믿으면 우리는 하나님 앞에서 의로운 자라 받아들여집니다. 왜냐하면 예수 그리스도의 의가 우리에게 전가되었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은 이 일을 위해 거룩하신 예수님의 영, 즉 성령님을 우리 안에 보내주셨습니다. 이제 하나님은 우리를 보실 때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우리를 보십니다.
하나님의 눈에는 죄덩어리인 내가 보이는 게 아니고요, 율법의 요구를 완전히 충족하신 의인인 예수 그리스도가 내 모습 가운데 보이시는 겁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내가 오늘 하루 예수 그리스도로 옷 입고 사는 것을 기억하세요. 지금 내 가슴엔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표가 달려있음을 기억하세요. 그리고 오늘 말씀을 읽어보시면 아시겠지만 한 가지 더 설명을 드리자면, 이렇게 믿음으로 얻는 의는 단지 신약에 이르러서가 아니라 구약의 아브라함도 받고 누렸던 의였다고 바울은 기록하고 있습니다. 아브라함도 행위로 의롭다 여김을 받은 것이 아니었습니다. 그도 하나님을 믿음에 그것이 그의 의로 여김을 받았습니다. 물론 아브라함은 온전히 드러난 은혜를 믿은 것은 아니었습니다. 그 말은 오실 메시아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멀리서 바라본 자였다는 것입니다. 그러나 분명한 것은 아브라함도 행위가 아닌 믿음으로 의를 얻은 자였다는 것입니다. 이렇게 하나님이 아브라함을 믿음의 조상으로 부르신 후에 430여 년이 지나서야 그제야 율법이 주어진 겁니다. 그러니까 구약에서부터 이미 율법 이전에 믿음으로 얻는 의, 은혜가 먼저였던 것입니다. 그런 점에서 아브라함은 유대인이나 이방인이나 믿음으로 얻는 의를 누리는 모든 사람들의 조상인 것이지요. 자, 여기까지 갈라디아서 3장 설명을 마칩니다. 오늘 하루도 예수님으로 옷 입고 사십시오. 다음 장에서 여러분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